2025년 4월 경진월의 횡재운이 강한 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과연 어떤 띠들이 뜻밖의 금전적 행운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경진월로 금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특히 경진월은 재물과 관련된 변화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기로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달이기도 합니다. 운이 좋은 사람에게는 뜻밖의 횡재운이 따르고 특정 띠들에게는 더욱 강력한 재물운이 작용할 텐데요. 과연 이번 달 횡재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는 어떤 띠일까요? 첫 번째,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기민한 성향을 지닌 띠입니다. 2025년 4월 원숭이띠는 특히 금전적 기회가 크게 열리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나 재테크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뜻밖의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 인맥을 통해 돈이 되는 정보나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최근까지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다면 이번 4월을 기점으로 좋은 흐름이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특히 기존에 하던 일에서 새로운 방향을 찾거나 작은 변화를 주는 것이 재물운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조급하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야 더 큰 재물을 손에 쥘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뱀띠. 2025년 을사년은 뱀띠의 해와도 연관이 깊은 해입니다. 특히 4월 경진월에는 기다리던 돈이 들어오거나 예상치 못한 재물운이 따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금전적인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잃어버렸거나 포기했던 돈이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통해 재산을 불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빌려줬던 돈을 다시 받거나 잊고 있던 보험금이나 보너스를 받거나 투자해둔 곳에서 예상보다 큰 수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업을 하는 분이라면 매출이 급상승하거나 뜻하지 않은 좋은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소띠. 소띠는 평소 성실하고 꾸준한 성향을 가진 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변화를 바라기보다는 차근차근 자신이 쌓아온 것들을 지켜나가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러나 2025년 4월 경진월에는 소띠에게 운명적인 재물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에서 인정받아 보너스나 급여 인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분이라면 매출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아 중요한 금전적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이 오랫동안 노력해온 분야에서 예상보다 더 큰 결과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